Thank you so much, 아미. 안녕하세요, 여러분. 열심히 영어공부의 열심입니다. 왜 이럴 때 있잖아요. 영어 공부는 하기 싫고 그냥 누워서 유튜브 이렇게 보고 싶은데 그래도 그냥 시간 낭비하기는 싫고 영어로 된 영상 보면 영어 듣기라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제가 그럴 때 보는 유튜브 채널들입니다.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채널은 아미송 채널이에요. 제가 사실 이 영상을 만들려고 이메일을 보내봤거든요. 아미송이 직접 저한테 답장을 해줬어요. <laughs> Thank you, 아미. <laughs> 아미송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패션 인플루언서예요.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다 가지고 있고, 네, 유튜브에 주로 어떤 영상을 올리냐면 패션쇼랑 그리고 패션 비즈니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랑 인터뷰를 해가지고 그 인터뷰를 올려주는데 저는 그 내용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제가 특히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상은 필립 림이라는 패션 디자이너와 길에서 우연히 마주쳐서 인터뷰하는 영상인데요. 패션을 처음부터 전공하지 않았더라도 얼마나 노력해서 지금의 그 위치에 이르게 되었는지 인터뷰하는 영상이 있었는데 굉장히 감명 깊고 또 저도 더 노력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아미송 말고도 제가 주로 보는 패션 유튜브 영상은 제님 채널도 있는데 역시 재미교포여서 친숙해서 그런지 잘 들린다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발음도 명확하게 또박또박 해주는 편이어서 제님 채널도 추천을 해드릴게요. 다음은 제가 재미있게 본 시트콤의 베스트 클립 영상입니다. 빅뱅 이론이나 투 브로크걸즈나 아니면 프렌즈 이런 영상들을 유튜브 검색창에 빅뱅 이론 베스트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재미있는 영상만 모아놓은 클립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많이 집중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재밌게 볼 수가 있더라고요. 웃기는 장면만 모아놓은 것들이라서 스트레스 받을 때 아무 생각 없이 보면서 웃고 있으면 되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지금 이런 투 브로크 걸즈의 이 베스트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진흙이야? 진흙이라고 말해줘 이렇게 하는 영상이 있는데 진흙이 아니거든요. 이런 그러니까 슬랩스틱 코미디 같은 거라서 영어 공부도 되면서 그냥 재밌게 볼 수 있더라고요. 재미있게 본 미드는 배우 인터뷰를 찾아보거든요. 배우들이 대사가 아니라 실제 말하는 거를 들을 수가 있어서 더 자연스럽고 좋은 것 같고, 이해를 다 못하더라도 그냥 팬심으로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맨 처음에 유튜브를 이렇게 집중해서 보기 시작한 것도 왕좌의 게임을 보고 존 스노우 그 인터뷰를 찾아보면서였거든요.
요즘에는 제가 아웃랜더에 빠져 있어서 아웃랜더의 두 주인공들의 인터뷰를 찾아보는데 둘이 이렇게 같이 인터뷰하는 것도 되게 재밌고, 그러니까 내용을 다 이해를 못해도 그냥 제가 좋아하는 배우니까 이렇게 참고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코미콘 영상 같은 거 사십 분짜리 제작자와 모든 배우들이 다 나와서 인터뷰하는 이런 영상들이 있는데, 이것도 내용을 다 뭐 여기 나오는 그 대사를 다 이해를 못하더라도 미드의 뒷이야기 같은 거를 보는 느낌이어서 재미로 그러니까 같은 영상을 보고 또 보고 저는 이렇게 틀어놓고 있거든요. 코미콘 인터뷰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유튜브에서 how to 영상을 많이 찾아보는 편인데요. 한글로 찾지 않고 영어로 찾아가지고 보는 편이에요. 제가 유튜브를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how to start YouTube channel 뭐 이런 거를 영어로 검색을 해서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이렇게 기술적인 것들은 어차피 화면을 다 보여주기 때문에 영어를 다 알아듣지 못해도 내용이 이해가 가요. 근데 보면서 또 영어 문장도 들을 수 있으니까 영어 공부도 되는 그런 일석이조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굳이 아, 나 영어 공부해야지 이렇게 마음먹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 제작에 대해서 배우고 싶고, 그리고 편집하는 법이라든지 카메라, 그다음에 조명, 뭐 마이크 이런 거에 대해서 알고 싶을 때 저는 유튜브 검색창에 그렇게 how to 키워드 이렇게 넣어가지고 영어로 된 영상을 보면서 영어 듣기 연습도 동시에 하는 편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어 공부하기 싫을 때 재미로 보는 유튜브 영상들 추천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처음에는 하나도 안 들리고 답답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냥 마음을 비우고 시간 때우기 용으로 본다, 이렇게 편안하게 보시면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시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도 또 재미있는 영어 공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